이번 시간에는 휴비츠 가공기 산각, 홈파기 위치를 정하는 옵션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기계는 시뮬레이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퍼센테이지를 터치하신 다음에 맨 끝에 M이라고 되어 있죠. 예, 여기에 터치하시면 사용자 지정이라고 뜨고 시뮬레이션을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타트를 눌러 보겠습니다. 스타트를 눌리면 휠러라는 부속이 렌즈 두께와 커브와 사이즈를 측정한 다음에 미니 창이 뜰 겁니다. 제가 미니 창이 뜨면 다시 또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미니 창이 떴죠. 네, 지금 A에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네, A는 자동 모드, 네, 오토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렌즈가 두꺼우면 산각이 전면으로 가고 렌즈가 얇거나 뭐 두껍지 않으면 거의 중앙에 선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림상 노란 선이 산각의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퍼센테이지로 예, 터치해 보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보시면 노란 선이 렌즈 정중앙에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각각 부분에 대해서 렌즈 두께와 산각 위치를 확인하고 싶으면 터치를 하시면 네, 여기에 전면 일 점 구, 후면 일 점 구 예, 수치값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사십 퍼센트를 입력하시면 예, 전면으로 예, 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거기에 해당되는 수치를 예, 확인하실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렌즈의 두께와 상관없이 렌즈 두께와 상관없이 전면에서 일정하게 일 점 육 밀리미터의 가공을 하는 모드라고 보시면 돼요. 네, 만약에 일로 한다 그러면 어딜 찍어도 이렇게 일로 나타나죠. 전면 커브에서 일 밀리미터 안에 들어가서 산각이나 홈파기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는 후면 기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후면 커브를 쫓아서 후면에서 일 점 육, 어딜 찍어도 일 점 육입니다. 물론 수치는 변경 가능하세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강제 커브라고 보시면 돼요. 삼 점 일을 터치해 보시면 지금 이 렌즈로는 영 점 팔부터 오 점 팔 커브까지 가공이 가능한 렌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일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럼 일 커브라고 보시면 돼요. 예, 커브가 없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오를 넣었다. 그럼 오 커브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죠? 만약에 얇, 렌즈가 가공하는 렌즈가 얇다 하면 이 수치는 작게 나타날 거예요. 뭐 일에서 삼까지 뭐 이렇게 밖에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렌즈가 두꺼울수록 만들 수 있는 커브의 양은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지금 산각이 서 있는 상태에서 내가 수동으로 산각 위치로 옮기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고, 예, 이 위에 화살표를 눌리면 전면, 예, 요걸 눌리면 후면으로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예, 두 번째는 난 특정 부분, 나 여기만 좀 뒤로 가고 싶다. 터치하신 다음에 요걸 뒤로, 전면으로, 예, 이렇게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예, 빨간 점을 기점으로 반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윗부분을 터치하셨으면 밑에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위쪽만 움직이신다고 보시면 돼요. 예, 간단히 예, 이해하기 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전체가 움직이는 거고, 점, 빨간 점 부분만 움직이는 거고, 이건 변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 위에 사 점 육이는 뭘 나타내냐? 이 렌즈 실제 가공했을 때 여기 하늘색 부분이죠. 동일한 색상. 여기 두께가 사 점 육이 밀리미터로 가공이 될 거라는 거예요. 실제 가공이 되었을 때. 그 다음에 제일 얇은 부분은 일 점 팔칠. 예, 여기 아래 부분이 예, 되겠죠. 그 다음에 오토를 터치하면 실측으로도 보실 수가 있어요. 예, 곱하기 일 실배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체크하시면 선생님께서 보신 맨 마지막 화면대로 가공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초기화 하시려면 되돌리기 하면 초기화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스타트를 눌러주시면 선생님께서 맨 마지막에 설정한 그대로 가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